자, 미나, 가은, 근석. 아우, 이름도 이상해. 가은, 근석은 K로 하자. 큰석. 열네 권이지? 그럼 미나가 읽은 책의 수는 가은이가 읽은 책의 네 배다. 그럼 가은이를 동그라미 할게. 그럼 미나는 하나, 둘, 셋, 넷. 됐어, 그러면. 네, 근석이 보자. 근석이가 읽은 책은 가은이가 읽은 책의 두 배지. 그럼 여기 동그라미 두 개 있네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 일곱 개인데 칠 동그라미가 십사니까 동그라미 하나에 두 권이지. 그러면 미나가 읽은 책은 근석이가 읽은 책보다 두 개 많으니까 네 개, 네 권 많지. 이렇게 풀면 된단 말이야.